저녁 식사에 포함할 올바른 과일을 선택하는 것은 균형 잡히고 영양가 있는 식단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측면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 식사나 간식에 과일을 포함시키는데 중점을 두지만 과일을 저녁 식사에 추가하면 상쾌하고 건강에 좋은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녁 식사에 포함하면 좋은 과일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베리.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의 베리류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많아 저녁 식사로 아주 좋습니다. 또한 항산화제와 다양한 비타민이 함유되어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베리는 디저트로 단독으로 즐기거나 샐러드에 첨가하여 상큼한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2번 배. 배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비타민C, 칼륨, 구리를 포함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배는 생으로 먹거나 샐러드와 같은 맛있는 요리에 첨가하거나 꿀을 살짝 곁들여 구워 맛있는 디저트로 먹을 수 있습니다. 3번 포도. 포도는 저녁 식사에 포함시킬 수 있는 편리하고 맛있는 과일입니다. 수분을 공급하고 레스베라트롤과 같은 항산화제를 함유하고 있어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포도는 그냥 즐길 수도 있고 샐러드에 추가하여 단맛을 더할 수도 있고 치즈와 함께 고급 에피타이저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